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2015년도 6월 30번 어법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법 문제에서 단어 둘은 분명히 반의어들이죠. 이런 반의어들 문장 안에서 골라낼 수 있어야 되는 거 꼭 아시면서 풀어볼게요. 자, 온타리오에서는요, there is an old growth forest가 있답니다. 뭐예요? 그렇죠. 오래된 숲이 있네요. 어디에요? Near 테마감이라는 곳에. 자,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want to cut down 뭐예요? 그렇죠. 베어내고 싶은 거예요. The trees for lumber. Lumber 뭐예요? 벌목입니다. 목재를 얻어내고 싶으니까요. 그렇죠. 숲이 오래되다 보면 나무도 굵어지나 보니까 양질의 목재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은요, 원한대요. 자, 이 사람들은 일단 베어내는 쪽, 이 사람들은 아닌 쪽이겠죠. To keep it, 그것을 어떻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보존하고 싶은 거예요. 뭐로서 보존하고 싶어요? As it is, they believe it is. 자, 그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들 베어내고 싶은 거예요? 안 베어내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베어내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은요. Believe, 믿어요. 뭐라고 믿냐면 그 숲이 is common과 unique입니다. 자, common people 뭐죠? 그렇죠. 일반적인 사람들입니다. 반대말 unique 한 뭐예요? 그렇죠. 평범하지 않은 진귀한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uni가 들어가면요, 하나라는 뜻인데, 그래서 unify 한 뭐예요? unify 하면 그렇죠. 통일하다, 통합하다, 하나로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것을 지금 베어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보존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디에나 있는 게 아니라 그렇죠. 아, 뭔가 굉장히 진귀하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요, must be protected 뭐예요? 그렇죠. 보호되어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For coming generations. 자, coming generations 뭐라고 해석할까요? 자, 오고 있는 세대 뭐예요? 그렇죠. 뒤에 후손들을 위해서 남겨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계속 가봅시다. 밑에 볼게요. 많은 사람들은요, are somewhere in the middle, 중간쯤에 있는데요. Wanting some use and some protection. 자, 뭐예요? 그렇죠. 보존, 사용하고 싶고요. 보존하고 싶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are in favor of. 자, in favor of 뭐라고 해석합니까? 그렇죠. 무엇 무엇인가 요 뒤에 오는 것들을 좋아한다는 얘기인데요. Using our resources, 우리의 자원들을 이용하는 것을 좋아해요. Wisely. 어떻게 해요? 그렇죠. 현명하게. 자, 계속 가봅시다. 이 앞에 나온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요, prefer 뭐예요? 선호합니다. Practices that make our resources. 자, 우리의 자원들을 어떻게 하는 걸 좋아할까요?
둘 중 하나예요. 자, 우리 앞에 긍정적인 거 현명하게 쓰는 걸 좋아했어요. 그럼 둘 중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현명하게 쓰는 거 어떤 거예요? 긍정적인 거죠. 자, 이 중에서 긍정적인 거 골라야 됩니다. 친절하게도 un만 붙여서 서로 다른 걸 나타내 줬네요. 어디가 부정적이에요? 그렇죠. unsustainable, 지속할 수 없느니 부정적이겠죠. 자, 앞에 나온 긍정적인 기조 계속 이어가서 뭘 골라줘야 되죠? 네, sustainable 골라야 됩니다. 유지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이란 얘기인데 요거 별표 쳐두시고 많이 외워두세요. 지속 가능한 개발, 지속 가능한 이용 이런 것에서 많은 지문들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여기 읽어두시고 자, sustainable이 됩니다. 그래서 가봅시다. 자, 밑에 여기 글이 나오는데요. 우리 위에 읽지 말고 밑에만 읽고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만 봅시다. We can learn from First Nations people who have. 자, 이러한 사람들로부터 배울 수 있는데요. 자, 이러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요? Who have long known, 오랫동안 알아왔대요. The importance of, 중요성을 알았는데 뭐의 중요성을 알았을까요? 자, changing, 바꾸는 거, 개발하는 걸까요? 아니면 preserving, 뭐예요? 보존하는 거, keep에 관한 내용일까요? 자, 뒤에 뭐가 나와요? For future generations. 자, 미래 후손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쓰는 겁니까? 아니면 보존하는 거예요? 당연히 보존을 해야겠죠. 자, preserving이 답이 될 겁니다. 자, 어렵지 않은 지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답은 당연히 5번이 되고요. 자, 이렇게 우리는요, 단어를 고를 때 그 단어들의 근거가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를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 다 풀 수 있으면 정말 좋겠죠. 하지만 내 답의 근거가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나 혹은 나 이 단어를 모르겠어 할 때는 언제나 이렇게 근거 조금 하는 이런 키포인트들 찾아서 단어 골라내는 연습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문제에서 만날게요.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